악한 자를 이기는 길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자신이 의인이요 정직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악한 사람들을 만났습니까? 그러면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그 악한 자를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 자신이 거룩하고 의롭고 정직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악한 자를 주목할 것이 아니고 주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것에 의하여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한 자를 주목하니까 우리 마음도 메말라지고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거칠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세상의 빛입니다. 여러분, 빛이 세상의 어두움을 두려워합니까? 그런 빛이 어디에 있습니까? 세상이 어둡다면 빛이 빛을 발하면 되는 것이죠. 도대체 이 세상에 빛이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세상의 빛입니다. 빛이신 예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지 않습니까? 오직 사랑만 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24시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죠. 그러면 정직한 사람이죠. 무엇이 정말 두려운 것입니까? 고난도 피하고 사명도 외면하고 편안하고 좋은 길만 찾아 살다가 갑자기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고생하지 않는 삶, 편안한 삶, 고난은 겪지 않는 삶, 눈에 보기에 좋은 것, 그런 것만 추구하고 삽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잘 살고 싶지 않아요? 어떻게 하는 게 잘 사는 것입니까? 고난도 없고 편안하기만 하고 그저 눈에 보기에 좋은 곳을 찾아서 사는 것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길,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 그것이 비록 고난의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이 결국은 잘 사는 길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진짜 정말 악한 세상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고난을 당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그 일에 대해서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될 것은 악한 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악한 자와 똑같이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말씀입니다. 세상이 악할 때, 우리 주변에 악한 자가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일에 더욱 힘써야 합니다.